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이 그림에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 한번 작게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이패드 드로잉 도대체 얼마면 시작할 수 있을까요? 2025년 9월 기준으로 가장 저렴하게 시작하는 방법부터 새 제품으로 맞출 때 필요한 비용까지 체크해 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아이패드예요. 드로잉용으로는 사실 최신 모델일 필요는 없어요. 가장 저렴한 선택은 아이패드 9세대 중고. 2025년 기준 20만원에서 40만원이면 구할 수 있고 평균 중고가는 약 27만원대입니다. 조금 더 가볍고 성능 좋은 걸 원하신다면 아이패드 에어. 그리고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작업까지 하신다면 아이패드 프로까지 고려할 수 있습니다. 새 제품 중에서는 아이패드 11세대가 가장 합리적이고 전문가용은 프로인데 사실 드로잉 입문자에게는 오버스펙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준비물은 애플 펜슬이에요. 아이패드는 다른 스타일러스 펜도 있지만 압력 감지나 delay 없는 반응 속도 때문에 애플 펜슬을 추천합니다. 아이패드 9세대는 애플 펜슬 1세대, 아이패드 에어나 프로는 2세대를 사용합니다. 새 제품은 다소 비싸지만 중고 장터에서도 많이 거래되니까 비교해보고 구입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2만원대의 짜플 펜슬도 있지만 압력 감지나 delay가 없는 드로잉은 정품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준비물은 프로크리에이트 앱이에요. 아이패드 드로잉 사용자들이 널리 사용하는 유료 앱으로 2025년 현재 19,000원. 한번 결제하면 평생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토샵 월 구독료보단 훨씬 저렴해요. 레이어, 브러쉬, 타임랩스 녹화 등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쓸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유료 앱이 부담스럽다면 이비스 페인트, 메디방 같은 무료 앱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강의는 전부 프로크리에이트 기준으로 진행됩니다. 추가로 있으면 좋은 준비물도 있습니다. 종이 질감 보호 필름. 연필 느낌을 살려줍니다. 대신에 마찰이 있기 때문에 펜촉 마모가 조금 빠른 편입니다. 아이패드 거치대. 오래 그릴 때 손목이 편하고 목을 보호해줍니다. 개인적으로는 꼭 추가했으면 하는 액세서리입니다. 케이스. 이동이 잦은 경우에는 아이패드를 보호하기 좋습니다. 이제 총 비용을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약 50만원 안팎으로 아이패드 드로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 제품으로 맞춘다면 80만원에서 100만원 선이 될 것 같아요. 아이패드, 애플펜슬, 프로크리에이트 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면 여러분도 내일부터 바로 드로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준비물 챙기셨다면 바로 따라와 주세요. 아무래도 이 비용도 부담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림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문턱이 높게 느껴지죠. 그럴 땐 종이와 연필만으로도 내가 그림을 좋아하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금손햄찌 채널의 왕초보 드로잉 30일 과정, 다이소에서 종이와 스케치북 이 두 가지만 사오시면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금손햄찌였습니다.